어, 이십사 번 가니까 어, 여, <laughs> 바로 말했네요. blessing이죠. blessing. 자, blessing이 뭐죠? 축복이죠. 축복. 우리가 옛날에 외국에서 이렇게 유럽 시대에, 자, 중세 시대에 우리가 재채기를 하죠. 해친하면 뭡니까? 재채기를 하면 bless you, 그죠? 뭐라고요? bless you. 왜? 그때는 코로 영혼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bless you, 당신에게 축복해 주세요. 그럽니다. 따라요. bless you. bless you 그랬는데 어, 충청도 애들은 잘못 발음하죠. bless you. 그죠? <laughs> 네가 내시유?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야, 근데 내가 생각했는데 충청도 버전으로 선생님 그 말투가 전라도 말도 아니고 표준어 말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내가 생각했는데 충청도 버전으로 문법을 찍으면 어떨까요? 자, 지금부터 가주어 설명하겠슈. 자, 가주어 뭐유? 뭐 별거 이슈? 뭐 it하고 that하고 쓰는 거 아니것이유? 그죠? to 쓰면은 가주어예요. 그죠? it be 형투 아니것이유? <laughs> 뭐 괜찮겠지? <laughs> 국, 국내 최초로 충청도 버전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웃지 마시유. <laughs> 충청도 말이 늦어요, 빨라요?
늦어.
늦는다고 생각하면 그거 참 우산, 오산이에요. 내가 아시는 충청도, 충청도 분 정말 말 빨라요. 나보고, 어, 이 원장. 네, 그러니까, 개혀? <laughs> 정신, 정신 먹었시유? 그러니까 내가 안 먹었시유? 그러니까 <laughs> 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그럼 개혀? 그러더라고. 개혀?
개요?
여름에 개혀? 뭐며? 개혀? 개 먹어? 이 말이잖아요. 개고기 먹어요? 이, 말, 이 말을 이 원장. 네? 그러니까 개혀? 그러더라고. 네? 그러니까 개혀냐고. 그냥 충청도 말 굉장히 빨라요. 개 드세요? 이런 말 안 합니다. 알겠어요? 개혀? 음, 개혀? 음. 돼지혀? <laughs> 뭐 삼겹살혀? 뭐 이런. 미안합니다. 자, bless에서 나왔네요. Bless. 자, bless you. 축복해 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좀 더 정중한 말로 God bless you. 뭐라고요? God bless you. 신이여 나를 축복해 주세요. 여기서 좀 더 정중한 말은 May God bless you. 뭐라고요? May God bless you. 따라합니다. May God bless you. 이게 기원문이거든요. May God
기형이요?
bless you. 우리가 문장에서는 뭐가 있어요? 의문문이 있고요. 평서문이 있고요. 또 명령문이 있고요. 감탄문이 있고 기원문이 있어요. 그래서 기원문에서 시험에는 이거야. May라는 건 조동사죠. 조동사인데 주어 앞에가 나왔죠. 그래서 이게 시험이야. 알겠어요? 따라 May God bless you. May God bless you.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해보면 어떤 뜻입니까? May는 무슨 뜻이죠? 아마. God 뭡니까? 가가. 불을 내시유?
네?
<laughs> <laughs> 자, 다시 충청도 버전으로 갑니다. 알겠죠? 다음에 May God bless you 뜻은요. 아마 가가 불을 냈을 거유. <laughs> 이 반응에서 애들이 죽습니다. 자, 갑니다. Bless가 무슨 뜻이라고? 축복이라고요. 뭐라고요? 축복. It is blessing. 그것은 축복입니다. 됐어요? 뭐가요? Dreams not, 자, come true가 있습니다. Dreams come true. Come true. 뭐예죠? 이루어지다. 근데 don't가 있으니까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다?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죠? 꿈이 인스턴트 뭡니까?
인스턴트요?
여러분, 여러분 피자도 처먹고요. 그죠? 뭐 또 라면도 처먹고요. 이게 무슨 식품이죠? 인스턴트. 왜 인스턴트죠? 그렇죠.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꿈이 즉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이게 진짜 주어죠? 자, 뒷문장 보니까 꿈이 주어고요. come, come이 동사고요. 여기서 암기해 주세요. come true. Come이 이형식 동사다. 이형식 동사. 알겠죠? 음, true. 꿈이 즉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뭐다? 축복이다. 모르죠. <laughs> 꿈이 즉각. 자, 이런 거죠.
꿈이 도둑이야.
내 꿈이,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야, 이런 무슨 국어가 안 돼요. 내가 원하는 꿈들이 다 바로 이루어지면요. 그게 무슨 희망이 있어요. 재미가 없겠죠. 인생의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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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이 있으면서 뭔가 딱 이루어졌을 때, honey, 그죠? I love you. 이게 되는 거지. 막, 사랑해. 근데 나도 미친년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쉬워? 이거 돼요. 막 근데 사랑해, honey. 그랬는데, fuck you. 가빠래, 이 새끼야. 그런데 또 honey. 그래. 나는 계속 찍을 거야. 뭐 계속 찍다가 보니까 어떻게, 어, 나도 당신을 사랑하는 것 같아. 오케이. 그죠? 이랬을 때, 뭡니까? Blessing. Understand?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 <laughs> 자.